가슴 성장도 성장의 범위이기 때문에 키 성장 방법과 비슷합니다. 첫 번째, 잠을 잘 자야 합니다. 가슴 성장하는 2차 성징 때에 호르몬의 분비가 원활해야 하는데 수면 시에 잘 나온다고 많이 알려진 설이지요. 두 번째, 가슴은 지방, 근육, 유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이 구조가 잘 발달하기 위해서는 영양 공급이 골고루 잘 되어야 합니다. 단백질이 특히 중요하며 아침 식사도 꼭 권해드립니다. 따뜻한 밥이 들어간 한식이면 좋겠지만 가볍게 과일이나 두유, 유제품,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한참 크는 성장기에는 아침을 굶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많이 먹는 식단에는 탄수화물이 많아서 조금은 더 신경 써서 단백질을 많이 포함한 음식을 잘 챙겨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바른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 유지는 가슴 주변의 근육과 척추 라인을 곧게 하여 가슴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슴 주변부의 근육뿐만 아니라 가슴을 끌어당겨주는 어깨 주변과 등 근육 모두 너무 긴장하지 않고 적당한 탄력을 가지면서 성장하면 더불어 척추 라인도 바르게 잡혀 가슴의 모양도 예뻐지고 가슴 성장이나 키 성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바른 자세와 수면, 식사 모두와 연관되는 것이 핸드폰인데요. 특히나 수면 전에 하는 핸드폰은 자세뿐만 아니라 수면에도 방해가 되기 때문에 성장에 방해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식사 시에도 핸드폰을 볼 때가 많은데요. 식사를 간단히 하면서 핸드폰에 몰입하는 습관이 늘어나는 추세라서 걱정이 좀 됩니다. 이는 식사 시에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고 식사량의 조절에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이 핸드폰을 바른 자세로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구부정하게 집중하다 보면 점점 굽은 등이 되고 목이나 어깨 근육이 긴장되면서 전신이 구부정한 자세로 변하게 됩니다. 근육이 퇴화하거나 긴장, 그리고 혈액순환의 장애로 가슴 성장이나 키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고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틈나는 대로 스트레칭을 하거나 자세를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